저희가 이 행사 개최 목적은 아프리카의 그 스키가 지금 우리나라만 지금 현재 소외 잘 뉴스 보도가 안 돼 있는 상태인데 아프리카와 유럽에서는 대단히 센세이션 중입니다. 자고 나면은 그 국가들이 IOC에 등록되는 국가 숫자가 늘어서 제가 이 인연이 먼저 접했을 때가 17개국이었는데 지금 현재 25개국의 아프리카 스키 연맹의 회원국이 스키를 실질적 국가대표 출전을 할 수 있는 조직이 그렇게 결성되고 있기 때문에 어차피 눈 없는 대륙의 아프리카는 제3국에서 경기를 해야 된다. 그 점에 착안을 하고 우리 대한민국에서 경기 운영 제일 잘하고 또 직전에 동계올림픽을 했던 만큼 요번에 금년 2021년 12월 11일부터 대한민국의 아프리카 스키 연맹의 챔피언십 대회를 유치하게 됐습니다. 네, 그 점이 바로 이 대회의 가치가 우리가 필요하다고 느끼는 겁니다. 우리는 이렇게 보는 거죠. 아프리카 대륙이야말로 우리한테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대륙 중에 하나고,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굉장히 적은 교류상 전 세계에서 가장 적은 대륙이거든요. 또한 이 경제적이나 여러 가지 정치 여건에는 이것은 엄청나게 잠재력을 많이 갖고 있는 블루오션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행사를 매년 아프리카 스키 연맹의 챔피언십 대회를 한국에서 개최함으로써 한국의 그 커뮤니티 운동본부도 정식으로 국제기구가 올 겁니다. 그것이 잘 가동돼서 스포츠만이 아니라 교육, 문화, 경제, 교류를 말 그대로 이거는 확실한 교류에 대한 알맹이 있는 것을 저희는 발전시킬 겁니다. 이 대회를 통해서 우리 대한민국의 스포츠 외교뿐만이 아니라 그것에 따르는 국제 무대, 이른바 유엔이나 IOC에 우리의 위상이 이 부분은 확실히 격상될 것이다. 이유는 뭐냐? 아프리카 스키 연맹 소속의 그 IOC 위원들이 30여 명이 넘습니다. 이 사람들이 움직이는 향배에 따라서 아프리카만이 아니라 IOC의 위원장 선거라든지 하는 부분에서 중요하게 작용이 되거든요. 이것이 우리나라의 스포츠 외교에 우리나라에서 지금 매년 이 행사를 할 것이고 그 행사가 거듭될수록 50 현재 4개국 그 아프리카 회원국이 모두 다 참여할 때 대형 국가 행사가 매년 대한민국에서 유치 된다는 부분은 이건 우리 경제, 사회, 문화, 교육 부문에서 엄청난 이른바 시너지가 나올 것이다. 이렇게 봅니다.